안녕하세요, 루미노스입니다. 오늘 작업할 차량은 포드의 F350 차량이에요. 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F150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좀 이제 F350은 좀 생소할 건데, 직수입해서 미국에서 가져 들어온 차고요. 150하고 좀 다른 건 CC가 일단 7000cc가 넘습니다. 또 뒷타이어가 복륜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바퀴가 4개고 바퀴와 바퀴 사이가 2m 50이에요. 그러니까 2500mm인데 국내 리프트에서는 아마 띄우기가, 어떤 리프트도 아마 띄우기가 힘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저희도 마찬가지로 이제 리프트에서는 작업이 안 돼서 후진으로 넣어서 이제 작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특이사항은 이제 뭐 CC가 이제 있다 보니까 제가 오늘 찍으려고 주 영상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게 그냥 볼 때는 뭐 그냥 일반적인 소음기로 보이는데 제가 이렇게 파이프 3개를 좀 준비를 했죠. 참고로 저 F350에는 요 파이프가 들어갔어요. 실제로 이거보다도 더 커요. 한 3mm 정도 더 커요. 얘는 제가 요 차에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3mm를 날린 차량이에요. 그래서 실제로는 3mm가 더 크고, 54파이, 63파이, 89.1파이, 90파이에요. 90파이. 지름이 9cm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영상에는 그렇게 이제 뭐 차이의 크기가 이렇게 안 나는 것처럼 느껴져요, 제가 볼 때는. 근데 실제로는 엄청나게 그 파이 수가 차이가 나고, 중요한 거는 튜닝용 머플러에서 국내에서 뭐 수입 제품들도 마찬가지, 이 89파이는 보기가 정말 힘들어요. 힘들고 그러다 보니까 부품들이 없어요. 나오는 부품들이. 그래서 작업이 상당히 어렵고 손이 많이 가는 그런 작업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소음기를 제가 기본적으로 메인 소음기를 만들었어요. 제가 만든 건데 어디를 좀 중점적으로 제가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냐면, 이 소음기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6200cc 또는 500마력 이상 대응하는 소음기인데 이 소음기도 80파이까지 밖에는 안 들어가요. 그래서 80파이에 89라는 사이즈를 기계를 통해서 파이프를 확관을 해서 요렇게 슬리브 타입으로, 요만큼은 이제 들어갔다 나갔다는 이제 슬리브 타입으로 제가 제작을 했고요. 여기 자체 만드는 것만 해도 뭐 1시간 이상 소요가 됐고, 결정적으로 이제 가변 밸브가 이제 76파이라고 해서 이제 76mm예요. 근데 얘는 아까 파이프가 몇이라 했죠? 90이라 했죠. 그죠? 14mm가 갭 차이가 나는데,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안쪽은 76.1이라는 사이즈로 용접을 했고, 바깥쪽으로 나오면서 89.1을 이 가변 밸브 플레이트에다가 직접 용접을 했습니다. 외곽선에 따라서. 네, 그렇게 해서 89.1을 소화할 수 있도록 겨우겨우 만들었고, 요 이제 클램프가 보시면 89라고 써 있죠. 그죠? 그래서 이 89가 딱 들어가서 물리게끔 작업을 했습니다.
요점은 뭐냐? 89를 이용해서 만들었고, 뒷 라인도 사실은 제가 이렇게 만들어는 놨어요. 이미 여기 이제 89.1 파이로 만들어 놨고, 이 또한 어려움이 있는데, 결정적으로 뭐가 어려웠냐면 제가 여기 팁도 이렇게 뭐 갑자기 생뚱맞게 사각팁이 이렇게 나오는데, 이게 뭐냐면 이 사각팁 Y자를 새 거를 세 개를 분해해서 나온 결과물이 요거 하나예요. 자, 왜 그랬냐? 우리가 통상적으로 이 Y자를 쓰는데 이 Y자 합류돼서 하나로 나오는 데가 63파이 이상이 없어요. 지름이 63mm란 얘기죠. 통상적으로 63mm짜리 하나가 나와서 50이나 54로 분배가 되면서 이렇게 나가게 돼 있어요. 근데 우리는 지금 89.1을 라인을 형성을 했잖아요. 그러면 인파이프 이쪽도 89.1이 돼야겠죠. 그래서 이 Y자를 절개를 해서 89.1을 여기다가 딱 똑같이 면적이 닿는 면적까지 날려낸 다음에 89를 눌러서 이렇게 용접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거에서 여기야 이 Y자와 이 파이프의 면적을 맞추기 위해서 자르다 보니까 이렇게 쇠팁 3개를 버렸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른 게 있을 건데 이렇게 있네요. <laughs> 보시면 이렇게 정확하게 치수를 어떻게 측정을 할 수가 없었어서 그냥 볼 때는 되게 비슷해 보이는데, 그죠? 비슷해 보이는데 세 개가 다 달라요, 넓이가. 그래서 이 89.1을 눌러서 이 넓이에 맞추는데 좀 애를 많이 먹었어요. 어쨌든 그렇게 해서 Y자를 만들었고, 이제 팁을 마지막에 insert 해가지고 127파이 하나의 지름이 127인데 127짜리 팁을 요런 형태로 두 개가 들어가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127도 처음이에요. 제가 듀얼 팁으로 쓰는 거는. 그래서 저 Y자도 좀 넓게 버려져 있는 그 Y자를 제가 잘라가지고 가공을 한 거고, 127짜리 팁 두 개를 여기다 넣어서 듀얼 팁으로 구성을 해서 마지막 끝단을 마무리하도록 할 예정입니다.